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세 번에 걸쳐 포로로 끌려가면서 성전은 파괴되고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포로 생활 칠십 년이 끝나면 무너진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한 단계 한 단계 이루어 가셨어요. 먼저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그리고 스룹바벨을 세우셔서 일 차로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게 하셨어요. 그리고 팔십 년 후 에스라는 백성들과 함께 이 차로 귀환하여 그들 가운데 무너져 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세웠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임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